오늘은 가성비 데크 시리즈입니다. 저번에 스키티즈 인플릭트 40만원짜리 데크를 소개해드렸죠? 이번엔 신상품 새롭게 출시되는 보드인데 53만 4천원입니다. 세미해머 shape에 twin tip을 가지고 있고 X카본? 카본이 X자로 깔려있는 새로 나온 세미해머 데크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신상 50만원대 세미해머 데크를 타봤는데요. 오늘 후기는 괜찮아요. 데크가 rebounding이 살짝 약한 면은 있어요. 근데 오늘 평소에 안 하던 트릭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트릭하기 되게 좋아요. 연습하기도 좋고 말카하고 탄성도 좋고. 근데 라이딩적인 면에서는 탄성이 조금 약해요. 근데 연습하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short turn 할 때, short turn 연습하기가 되게 좋아요. 보통 티탄 데크나 무거운 데크들은 short turn 연습할 때 rebounding이 너무 세가지고 힘들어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rebounding이 그렇게 세지도 않아서 short turn 처음 연습할 때랑 mid turn도 연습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제가 탔을 때 아쉬운 점은 제가 탈 때 아쉬운 점은 short turn에서 너무 튕겨주는 맛이 너무 적으니까 short turn의 그 dynamical한 움직임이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요, 퍼포먼스를. 하지만 트릭적인 면에서는 되게 좋았어요. 50만원에 이 데크를 고민한다면 신상 데크를 타고 싶은 분한테 되게 추천을 할 것 같아요. 오늘 라이딩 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라이딩이라기보다는 <laughs> 트릭을 더 많이 한 것 같긴 하지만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생보사의 저가 데크 리뷰는 저가 데크가 계속 나온다면 아마 계속 될 것 같아요.